얘기해서 이제 그렇게 하장도 얘기하라 그래서 뭐, 아니 하장도 그게 좋겠다고 하장도 그렇게 하더라고.
얘기했어?
그 내년에 박내성이 있지 뭐 있지 그러면요 베드로 사람 없어요. 그 몇 사람 있는 거 여기 다 올라오고 그럼 우리는 또 만 원이야. 그러니까 천상 응, 응 천상 너들끼리 너들끼리 한 5년 더 해라.
그렇지. 어, 베드로가 더 좋아 좋아하겠네.
응? 그래고서 따지고 보니까는 황영복이가 자격 미달이 되더라 이거야.
그건 우리가 받아줘.
응?
그냥 받아줘. 이 기존에 있던 사람이니까.
회, 회비 내면 걸어줘.
내려가야지. 회비 게 달래.
회비 다 나오나 안 나오죠. 그러니까.
내려갈 테니까.
어, 내려가서 저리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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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을 건 아니야.
몰랐어.
애가 너무 웃기네.
아, 참, 난 회비 줬는데, 뭐, 아니, 도장도 안 찍어줘. 나는 아무것도 안 주네.
다섯 달 거 냈다는 거 세상 사람이 다 아는데 그거 내가 돈 떼먹을까 봐?
어떻게 알아? 믿을 수가 있어?
아, 넉 달 거 냈다. 그거 나중에 지금 넉 달 거 냈는데 또 착각할 뻔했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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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딴소리 할까봐 내가 그래서 그런 거야.
어이, 이면장 설 어떻게 됐어?
응?
이면장 설 어떻게 됐어?
그 영수증 안 받으면 큰일 나요.
아이, 나 혼자 닭 한 마리 6천 원짜리 하나 먹었더니 맨날 이- 지금도 설사나서 아까 교회도 숙제도 못 받고 나와서 설사나.
혼자? 야, 내 닭 먹고 설사났다니까 내가 어렸을 때 생각난다. 맨날 보리밥만 말이야 먹다가 어?
뭐
한 번 어떻게 돼가지고 쌀밥 한 번 먹으면 말이야 어?
애가 여섯 식구인데 뭐 작은 아들 여섯 식구인데
많이 먹잖아. 그 배달 안 왔어?
뭐 감기 왔다고 뭐 여섯 식구가 다 걸렸다고 그러는데 뭐
뭐해? 아이 세배 세, 세뱃돈은 좀 받았어?
세비때는 뭐 세비때 저 여, 연금
내 골치 아프고만 또 가방 줘 가방. 그 안에
기초연금 9만 5천 원 받아가지고
9만 5천 받아가지고 뭐 응?
저거 2월달 4만 원 내고 감사한 거 어저께 내고 오늘 고개 내고 오늘 내고 뭐
뭐 나 다 주고 뭐
그거 연금에 들어가서 쓰라고 교회.
9만 9만 5천 원 가지고 뭐 기초연금 다 가지고 혼자서 뭐.
이제 저기 저 7월 달부터는 될라나 안 될라나 이 새끼들 뭘 해가지고 내가.